어떤 식탁을?
70, 80.
아버지랑 지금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난 이런 데가 좋더라. 폭은 맞는데 길이가. 고민하는 우리 아버지. <laughs> 아버지. 예, 오늘은 그 아버지랑 함께 그 이케아 갑니다. <laughs> 예, 지금 어머니가 지금 고관절 수술하셔서 이제 좀 있으면 퇴원을 하시는데 탁자가 필요하시대요. 식사하실 때 식탁이 필요해서 이제 식탁을 지금 보러 지금 아버지랑 지금 이케아를 가는 중입니다. 지금 어머니를 좀 뵙고 왔는데 많이 회복이 되셔서 아주 자신감이 넘치세요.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또 힘들어하시고 또 여러 가지 또 걱정되는 것도 있었는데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수술도 잘 되시고 이제 회복도 지금 잘 이제 하고 계세요.
잠시 후 왼쪽 지하십시오.
이제 재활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이렇게 지팡이 짚고 걸으셨다 그러고 뭐 이제 아주 자신감이 넘치세요. 그래서 이제 걸어서 나가신다고 지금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집에 오시면 바닥에 앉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식탁이 필요해서 아버지랑 지금 식탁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어떤 식탁을 보시려고 그래요? 사이즈.
70, 80.
거기 너무 딱 맞으면 그렇지 않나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니, 맞아야지. 가다가 걸리지 않게.
저번에 한번 어머니랑 이케아 갔었잖아요, 그렇죠?
그 전에 한번 갔었지. 아, 거기가 이케아구나.
그랬었죠. 예. 그러니까 두 분이 이것저것 많이
저 몇 년 전이야, 그게 벌써. 한 3, 4년 전 되는 거.
약 700m 앞
아니 무슨 3, 4년 전이야. 얼마 안
응?
이케아 서울외곽
됐어요. 얼마 안 됐어.
뭐가, 막 금방이야.
순환고속도로 일산 방면 오른쪽
어저께는 저기 오랜만에 낚시 갔다 왔어요.
낚시?
예.
지금 잘 안 나올 건데? 나와?
안 나와요. 거의.
지금 산란 끝나고, 2차 끝나고, 지금 쑥 들어갈 때야.
딱 한 마리 잡았어, 한 마리. <laughs> 붕어 좀 큰 거 잡아, 35cm 정도?
뭘 잡았어? <laughs> 혼자 갔었어?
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.
아니, 이제 어떤 이제 후배 목사님이랑 그 이진호 성도랑 같이 갔는데, 후배 목사님이 이제 처음 낚시를 해봐요.
오른쪽 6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래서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데리고 왔지.
엄마가 그 하드를 노나 먹으려고 그러는가, 뭐, 노나 먹으려고 그러는가?
아, 누구 주실라 그러는 것 같아.
어?
거기 있는 분들한테 하드렇게 주실라 그러는 것 같아.
어. 여기선 언제까지 있는 거야? 비 오는 거야?
6월 둘째 주인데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어요.
이거, 뭐야? 어땠어?
<laughs> 예, 호텔 쓰겠습니다. 좋네, 돈도 주고 아버지가.
이제 이케아 다 왔습니다. 크죠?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. 아버지랑 지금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버지가 걸음이 빨라요.
나?
예.
안 빨라. 암만 빨리 가도 남한테 떨어져.
<laughs> 이게 약간 유럽식 것 같아요, 유럽식. 이거 보시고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면 돼요, 아버지가. 신기하시죠? 이렇게 꾸며도 되고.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이렇게 젊은 분들이 오셔서 다 보고 이제 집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 정한단 말이야.
그러면 마음에 들면
이제 여기 다, 여기 번호 다 찍어서 본인이 해도 되고, 아니면 기술자 불러면 돈 주고 해도 되고. 집 괜찮으세요? 난 이런 데가 좋더라.
이건 한옥인데?
스타일이 한옥 스타일이야. 아버지.
여기 보니까 나이 먹은 사람 취향은 아니야.
네. 근데 아버지가 그래도 이제 자꾸만 젊어지셔야지. 젊은 걸 봐야지, 자꾸만. 아니, 저기 선율이 저기 커가지고 장가 가가지고 아이 낳을 때까지 가야지.
아, 에이, 그건 욕이야, 그거는.
뭘 여기야. 엄마 저기 처음엔 내가 좀 더 오래 사시려니까는 막 맨날 어디 간다 그러면은 천국 간다 그러다가 이번에 나서 더 오래 산다고 그러죠. <laughs> 그러니까 아버지 오래오래 사셔야 돼.
아유, 우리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.
건강하잖아, 아버지.
<laughs>
다리 튼튼하시고 막 식사 잘 하시는데 뭐. 사시는 동안 건강하시고. 맨날
내가 항상 그냥 그런 말을 했어. 모세 같은 끝맺음 하게 해달라고.
그러니까
모세가 눈이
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쇠하지 않고.
잘 보이고. 내가 원래 10시면 무조건 잤거든.
예.
근데 요즘엔 11시까지 있어. 왜냐면 자다가 깰까봐. 그냥 자다 깨면 잠을 그냥 다 잊어버려. 그러니까 자다 깨지 않으려고 아예 더 늦게 자지. 그러니까 훨씬 더 힘들어.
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?
폭은 맞는데 길이가. 그렇죠? 예, 고민하는 우리 아버지. <laughs> 그건 10만 원짜리 의자가 아버지.
저 10만 원이야.
예. 아까 이케아는 어땠어, 아버지? 음식은 어땠어, 음식?
어이, 맛있게 잘 먹었어? 아주 연하던데?
돈가스가요?
그 돈가스가 우리가 뻑뻑 뻑뻑한데 아주 연하더라고.
예. 양은 괜찮아, 양은?
아유, 그만 충분해.
엄마는 계속 전화 와요?
전화?
예.
하루에 두세 번씩.